오, 이미 손의 촉감이 맛이 있어. 맛있다.
달아.
이 목 맥히는 맛.
<laughs>
촉촉한데 목 맥히는 맛.
맞아. 살짝 목 맥히긴 하네.
엄청 차갑네.
오, 진짜 얼음 소주다 완전.
무조건 된다.
다리살이라더니 진짜 맛있네. 맛있어?
먹어봐.
<laughs>
깻잎이랑 진짜 잘 어울리지.
이건 무조건 깻잎이야. 깻잎 진짜 좋다. 원래 뭐 하나가 되게 맛있는데 오늘은 여기 있는 게 다 괜찮다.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게.
이렇게 먹어야겠다.
먹방 93분.
와, 몇 시간 잤대 실제로?
9시간 22분.
<laughs>
깊은 수면 1시간 43분.
야,
나 1시간 43분 처음이다.
나 1시간 49분. <laughs> 나 실제 수면 시간 8시간 44분. 식당 냄새. 이렇게 뭔가 깊은 맛이 나. <laughs> 마늘 역시 들어가야 돼, 다진 마늘.
와. 살이 엄청 통통해.
먹어볼까? 국물이 살짝 칼칼해서 좋다.
<laughs> 청양고추에. 이게 많이 칼칼하진 않고 딱 적당히 칼칼하다.
김치 얹어 먹는 게 딱이다.
김치가 엄청 얘랑 잘 어울려.
김치가
엄청 좀 익은 김치인데 잘 어울려.
국물 너무 좋다.
진짜 맛있다. 우유 향이랑 커피 향이랑 같이 나.
음,
좋지 않아?
음.
괜찮은데?
확실히 이게 라떼 <laughs> 먹을 때가 좋구나.
맞아. 먹으면서 막.
짠. 음. 아, 레드와인 진짜 오랜만이다.
이 레드 와인. 묵직하고.
먹어볼까? 자. 음.
음.
맛있다.
음. 고사리가 맛있다.
고사리 느껴져?
응, 방금 고사리 먹었어.
스테이크 먹어보자.
우아하게. 음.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음. 역시 고기야.
음.
음. 자, 저도 한 잔 부탁해요. 이것도 진짜 데일리 와인이다.
진짜.
맛있어. 호불호 안 갈리고 언제 먹어도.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음.
그리고 매콤하다 살짝. 너무 맛있는데?
음.
고사리가 잘 익었어.
음.
딱 좋아.
고사리 나도 느꼈다.
응.
사과 치는데 오래 걸려서 애들도 배가 고팠나봐요. 근데 돈가스는요?
신기하다.
일어난 김에 에어사과를 넣을 양념도 준비할게요.
완전 꾸덕꾸덕하다.
양버터 카이막 토스트 아닌가요?
먹어보자. 어떤 맛일까?
맛있다.
음.
짠.